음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주도 댓글 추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영상에는 댓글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. 영상 두 개가 올라갔었는데 많지 않은 댓글들이지만 다음 주에는 댓글이 많길 기대하면서 두 개 중에 게스트님, 그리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세 분. 아, 이러면은 확정이네. 돌릴 이유가 없게 됐죠? 요분 음, 한 분이니까. 근데 첫 번째 영상에서 당첨이 됐으니까 첫 번째 영상에 이분 두 번째인 것 같은데 당첨. 아, 이렇게 어, 댓글 달아드렸고요. 이렇게 해서 팔월 첫 번째 주 라이브는 공월 추첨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.